자동 리프트가 안겨준 충격은 시작에 불과했다. 김성주 씨가 실제로 한국의 고속도로 위에서 운전대를 잡았을 때 그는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또 다른 현실과 마주해야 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 다섯 시간 만에 주파하는 매끄러운 아스팔트 위를 달리며 그는 나지막이 감탄사를 내뱉었다. 너무 좋은 거죠? 그냥 마냥. 도로엔 성가신 초소도 갑작스러운 통제도 없었다. 오직 자유롭게 달릴 수 있다는 해방감만이 존재했다. 여러분, 매일 무심코 달리는 이 고속도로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꿈이자 자유의 상징이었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는가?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는 해산에서 함흥으로 향하던 끔찍한 기억이 불현듯 스쳤다. 포장되지 않은 흙길, 언제 엔진이 멈출지 모르는 낡은 트럭을 몰며 심장이 쿵쾅거리던 나날들이었다. 덜컹거리는 차체에 온몸이 흔들리고 희뿌연 먼지가 숨통을 막아왔다. 그는 과거의 한 장면을 생생히 떠올렸다. 함께 일하던 동료의 트럭이 길 한가운데서 주저앉아 며칠 동안이나 고립되었던 일, 식량도 물도 없이 구조를 기다리던 그 막막한 공포를 말이다. 길 중간에 차가 멈춰서는 날에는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다. 그곳의 도로는 단순한 길이 아니라 생존을 위협하는 죽음의 길과도 같았다. 차이는 도로뿐만이 아니었다. 한국의 고속도로를 달리다 마주친 휴게소라는 공간은 그에게 또 다른 문화 충격이었다. 환한 조명 아래 온갖 먹을거리가 즐비하고 가족 단위의 여행객들이 웃음꽃을 피우며 따끈한 우동과 호두과자를 즐기는 모습. 그리고 버튼 하나로 따뜻한 물이 나오는 깨끗한 화장실까지. 이 모든 것은 그가 알던 세상의 것이 아니었다. 북한에는 휴게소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의 설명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거대한 세상의 격차가 담겨 있었다. 북한의 장거리 운전기사들은 나라에서 정해준 허름한 여인숙 같은 곳에서 고된 몸을 뉘어야 했다. 희미한 전구 아래 차가운 방, 매일 똑같이 나오는 멀건 국과 밥, 그곳은 휴식이 아닌 다음 날의 험난한 여정을 위한 최소한의 생존 공간이었다. 운전기사들은 그곳에 모여 서로의 안부를 묻고 어느 길이 그나마 덜 위험한지 정보를 교환하며 불안한 밤을 보낼 뿐이었다. 남한의 휴게소는 휴식과 즐거움을 위한 곳이지만 북한의 여인숙은 오직 생존을 위한 곳이었다. 이러한 시스템의 차이는 대중교통에서 극명하게 드러났다. 어느 날 그는 대중교통 소속의 버스가 단 한 명의 승객만 태우고 정해진 시간에 출발하는 것을 목격했다. 그의 머릿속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질문으로 가득 찼다.
저렇게 가면 저 기름값은 어떻게 하지? 북한에서 연료 한 방울은 운전기사의 피 한 방울과도 같았다. 기름이 아까워 인원이 꽉 찰 때까지 몇 시간이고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상식인 사회에서 승객과의 약속을 위해 텅 빈 버스를 운행하는 모습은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그것은 단순히 연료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이익보다 사회적 약속과 시스템을 우선시하는 전혀 다른 세계의 논리였다. 만약 여러분이 기름 한 방울이 한 달 생계와 직결되는 곳에서 살았다면 텅 빈 채 달리는 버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은가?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달라. 이러한 경험들은 그가 북한에서 살아온 삶의 방식을 뿌리부터 흔들었다. 북한에서 운전기사로 일한다는 것은 단순히 허가된 화물을 운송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았다. 공식적인 수입만으로는 가족의 생계를 꾸릴 수 없었기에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도로 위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장사를 해야만 했다. 사람을 몰래 태워주거나 허가받지 않은 물건을 화물칸 깊숙이 숨겨나르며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야만 했다. 그는 화물칸에 숨겨 실은 물건들이 들킬까 봐, 혹은 몰래 태운 사람이 발각될까 봐 모든 검문소에서 심장이 멎는 듯한 공포를 느껴야 했다. 모든 것이 분리되고 체계화된 한국의 택시, 택배 시스템과 달리 그곳에서의 삶은 생존을 위한 불법적인 활동과 늘 함께였다. 도로 위에서의 충격은 그를 놀라게 했지만 그것은 다른 세상에 대한 경이로움에 가까웠다. 진정한 의미의 시련은 그가 운전대를 놓고 자신의 두 손으로 직접 생계를 꾸려야 했을 때 찾아왔다. 그때 그는 더 크고 본질적인 충격과 마주하게 된다. 그것은 한국 땅에서 처음으로 그의 눈물을 쏟게 만든 고통스러운 진실이었다. 새로운 삶의 터전이 된 곳은 낯선 소음과 먼지로 가득한 건설 현장이었다. 북한에서 운전 기술 하나만큼은 자신 있던 그였지만 이곳에서 그는 모든 것이 서툰 초보자에 불과했다. 그는 돈을 많이 준다는 말만 듣고 갱폼 붙이는 일에 섣불리 뛰어들었다. 처음 현장에서 아파트 벽처럼 거대하게 솟아있는 갱폼을 보았을 때 그는 잠시 압도당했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다. 군 복무까지 마친 강인한 체력을 믿었기에 이 정도 일쯤이야 해내지 못하겠어? 라는 오만한 생각도 잠시 했다. 하지만 그 자신감은 첫날부터 산산이 부서졌다. 그가 마주한 것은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극한의 육체노동이었다. 쇠로 된 거대한 갱폼의 무게는 그의 온몸을 짓눌렀고 익숙지 않은 망치질에 손은 금세 피투성이가 되었다. 하루 일과가 끝나면 온몸의 근육이 비명을 질러댔고 숟가락을 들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그는 나흘 일하고 그만뒀어요. 너무 힘들어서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라고 고백했다. 그 쇳덩이는 돈이 아니라 그의 살과 뼈를 깎아내는 형벌처럼 느껴졌다.
북한에서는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막노동이었다. 운전대를 잡던 손으로 쇳덩이를 옮기는 매 순간이 고통 그 자체였다. 그의 몸은 비명을 질렀고 정신은 아득해졌다. 그렇게 지옥 같던 시간이 흐르고 그는 첫 월급을 손에 쥐었다. 자신의 이름이 찍힌 급여 명세서를 작은 방 안에서 가만히 내려다보는 순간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인터뷰어는 그가 큰돈을 받아 기뻐서 우는 것이라 짐작했지만 그의 대답은 전혀 달랐다. 너무 힘들게 번 돈이라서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 그 눈물에는 기쁨이 아닌 자신의 땀과 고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난생 처음으로 오직 정직한 육체의 노력만으로 돈을 벌어본 자의 서러움과 회한, 그리고 아주 작은 자부심이 뒤섞인 눈물이었다. 여러분은 혹시 땀의 무게 때문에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는가? 바로 이 지점에서 그는 남과 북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를 깨달았다. 바로 마음의 평화였다. 그는 이렇게 설명했다. 솔직히 여기서는 육체는 힘들어도 마음은 편해요. 왜냐하면 그의 노동은 정직하고 합법적이었기 때문이다. 땀 흘린 만큼의 대가가 보장되었고 그 돈을 쓰는 데에는 어떠한 두려움도 없었다. 근데 북한은 아니거든요. 그의 목소리는 낮게 가라앉았다. 북한에서 운전기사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늘 불법의 경계를 넘나들어야만 했다. 정해진 운송료만으로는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없었기에 그는 늘 무언가를 더 실어날라야 했다. 그는 당시의 심정을 이렇게 토로했다. 마음이 항상 불편해요. 야, 이거 누가 또 어떤 어디서 경찰이 찾아오지 않겠나, 보위부원이 찾아오지 않겠나 그런 조마조마함을 가지고 항상 살아가야 했는데 그는 불시에 검문에 걸려 화물칸을 수색당할 때마다 숨이 멎는 듯한 공포를 느껴야 했다. 단속원의 날카로운 눈초리가 짐을 훑을 때마다 심장이 발끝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었다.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불안감 속에서 그는 매일을 살얼음판 걷듯 버텨내야만 했다. 그에게 돈을 번다는 행위는 언제나 정신적 고통과 두려움을 동반하는 일이었다. 육체의 고통과 정신의 고통, 만약 선택해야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택하겠는가? 결국 그는 하나의 진리를 깨달았다. 한국에서는 자신의 노력을 바쳐 돈을 벌지만 북한에서는 노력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까지 송두리째 바쳐야만 겨우 돈을 손에 쥘 수 있다는 것. 이 끔찍한 역설을 깨닫는 순간 건설 현장의 육체적 고통은 오히려 달콤하게 느껴질 정도였다.
하지만 건설 현장의 땀방울 속에서 찾은 이 정신적 평화는 육체의 고통보다 더 강력하고 거대한 힘에 의해 곧 시험대에 오르게 된다. 그것은 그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무한하고 보이지 않는 유혹의 세계, 바로 인터넷이었다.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돌아온 작은 방 안, 김성주 씨는 손안의 작은 사각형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았다. 어둠 속에서 발광하는 화면은 그에게 신세계로 통하는 문과도 같았다. 그가 처음 소셜미디어라는 것을 접했을 때 그는 숨을 쉴 수 없을 정도의 충격에 휩싸였다. 화면을 넘길 때마다 그의 눈앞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들이 펼쳐졌다. 이제 갓 스무 살을 넘긴 듯한 젊은이들이 번쩍이는 스포츠카를 몰고 꿈에서나 볼 법한 호화로운 호텔에서 호캉스를 즐기는 모습들. 그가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동안 누군가는 보기에도 화려한 호텔 뷔페 사진을 올리고 있었다. 모든 것이 현실이 아닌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다. 그는 씁쓸한 미소와 함께 스스로를 부물 안개고리라고 칭했다. 북한에서는요, 부러워도 내 주변 사람들, 내가 아는 그 사람 잘 사는 수준만큼만 부러운 거예요. 그게 전부예요. 하지만 그가 마주한 남한의 인터넷 세상은 달랐다. 한국은 아니잖아요. 끝이 없어. 진짜 끝이 없어요. 비교의 대상은 무한했고 그 끝없는 욕망과 상대적 박탈감은 육체적 고통과는 또 다른 종류의 정신적 피로감을 안겨주었다. 이 화려한 세상 속에서 땀 흘려 일하는 자신의 현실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여러분이 평생 보지 못했던 세상을 스마트폰 하나로 마주하게 된다면 과연 그 유혹과 박탈감을 견딜 수 있을까? 이러한 생각은 북한에서의 인터넷 경험과 맞물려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북한에서 인터넷 접속은 일반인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극소수의 과학자나 연구원들만을 위한 특권이었다. 그것도 자유로운 정보의 바다를 항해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의 기억 속 인터넷 접속 장면은 삼엄한 통제 그 자체였다. 그는 한 일화를 들려주었다. 한 연구원이 자료를 찾다 실수로 금지된 단어를 검색창에 입력하는 순간 등 뒤에 서 있던 보위부원의 눈빛이 얼음장처럼 차갑게 변했다. 아무 말도 없었지만 그 싸늘한 시선 하나만으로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공포를 느낄 수 있었다. 인터넷 한번 접속하려면요, 정해진 장소에 가서 등 뒤에 보위부원이 딱 서서 감시하는 가운데 해야 해요. 그들은 사전에 허가받은 자료만을 검색할 수 있었고 필요한 내용을 출력해서 나오는 것이 전부였다.
인터넷은 세상과 소통하는 창이 아니라 정권이 허락한 지식만을 열람할 수 있는 거대한 통제 시스템의 일부였던 것이다. 스마트폰이라는 기기 자체도 두 세계에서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졌다. 남한에서 스마트폰이 만능 기기라면 북한의 핸드폰은 말 그대로 기동전화기에 불과했다. 인터넷 접속은커녕 기본적인 통화조차 쉽지 않았다. 북한 국토의 오십 퍼센트는 신호가 안 터진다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의 설명은 충격적이었다. 통화를 하기 위해서는 신호가 터지는 곳을 찾아 하염없이 걸어야만 했다. 그는 사람들이 핸드폰을 하늘 위로 치켜들고 신호 한두 칸을 잡기 위해 애쓰던 우스꽝스러우면서도 슬픈 풍경을 묘사했다. 걷거나 운전하면서 통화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통화는 일상이 아니라 특정 장소에 도달해야만 가능한 이벤트였던 셈이다. 그나마 노트텔이라는 휴대용 미디어 플레이어로 외부 드라마나 영화를 몰래 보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다. 그런 그가 이제는 손가락 하나로 음식을 주문하고 물건을 사고 전 세계의 소식을 접하고 있다. 신호를 찾아 헤맬 필요도 누군가의 감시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이 모든 것이 그에게는 기적과도 같았다. 북한에서는 상상 속에서나 가능했던 일들이 남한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상이었다. 이 화려하고 편리한 가상의 세계는 그에게 새로운 꿈과 동시에 깊은 괴리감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결국 그를 지탱하고 진정한 자유와 행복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 것은 스마트폰 화면 속의 화려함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한 끼의 따뜻한 식사와 한 모금의 깨끗한 물과 같은 가장 기본적인 삶의 조건들이었다. 그는 북한에서의 물에 대한 기억을 떠올렸다. 남한에서는 생수병에 아주 작은 이물질 하나만 발견되어도 사회가 발칵 뒤집히지만 북한에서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 어떤 데는 물에서 막 농약 냄새 같은 게 나요. 그것도 그냥 퍼 마시거든요. 그는 무덤덤하게 말했지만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어릴 때부터 그런 물을 마시고 자라 다들 면역력이 생겼는지 배탈 나는 사람도 거의 없었다고 덧붙였다. 이런 환경에서 물을 사서 마신다는 행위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최고의 부유층을 상징하는 행위였다. 평양의 일부 상류층이 깨끗한 물을 사서 마신다는 것은 남한에서 고급 외제차를 타는 것 이상의 부와 특권을 의미했다. 음식에 대한 기억은 더욱 가슴 아픈 것이었다. 그는 길을 걷다 풍겨오는 고소한 치킨 냄새를 맡을 때마다 남다른 감회에 젖는다고 했다. 그는 여기서 이 이야기의 가장 강력하고 슬픈 사운드바이트를 남겼다. 여기 우리 같은 사람은 치킨을 먹기 싫어서 안 먹잖아요. 거기는 없어서 못 먹어요. 이 짧은 문장 하나가 두 체제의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었다.
선택의 자유가 있는 자와 선택의 기회조차 없는 자의 극명한 차이. 그는 어떤 집은 일 년에 닭 한 마리도 못 먹는 집이 있을 거예요. 돈이 아까워서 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흔한 음식이 그들에게는 일 년을 기다려도 맛볼 수 없는 꿈의 음식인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그의 표정은 어두워졌다. 가장 가슴 아픈 기억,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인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솔직히 저희 어머니도 제가 한국에 온 지 일 년 만에 돌아가셨거든요. 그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을 덧붙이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첫마디 말보다 더 깊은 슬픔과 회한이 담겨 있었다. 그가 지금 누리는 이 모든 자유와 풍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시켜 먹을 수 있는 따뜻한 치킨 한 조각을 그의 어머니는 평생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눈을 감았다는 사실. 그것이 그의 마음을 가장 무겁게 짓누르는 아픔이었다. 그는 한국의 배달 앱을 처음 사용했을 때의 신기했던 경험을 털어놓았다. 스마트폰 터치 몇 번으로 문 앞까지 음식이 배달되는 시스템은 그야말로 마법 같았다. 물론 북한에도 배달과 비슷한 개념은 있었다. 물건을 파는 개인 집에 전화해서 주문하면 그 집사람이 직접 갖다주는 원시적인 방식이었다. 하지만 이는 시스템이 아닌 개인 간의 거래에 불과했다. 결국 그가 한국에 와서 찾은 자유의 정의는 거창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가 가고 싶을 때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것, 그리고 굶어 죽지 않는 것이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지금 현재도 내 생활 수준, 북한하고 비교했다 하게 되면 최상급이잖아요. 비록 낡은 중고차를 몰고 아직 자기 명의의 집은 없지만 그의 마음은 누구보다 풍요로웠다. 솔직히 내 주머니에 지금 뭘 사 먹을 수 있는 돈이 있고 굶지 않고 내 몸 하나 놓일 곳이 있으면 최고잖아요. 그렇게 그는 현재의 삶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남들이 보기엔 여전히 부족할지 몰라도 그에게는 최상급의 행복이었다. 하지만 이 감사함 속에서도 그의 마음 한편에는 단 하나의 가장 간절한 꿈이 자라나고 있었다. 인터뷰 막바지, 진행자가 물었다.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수많은 충격과 감정을 겪어온 그의 입에서 나온 대답은 놀랍도록 단순하고도 단단했다. 진짜 제 명의로 된 집 하나 장만하는 거요. 그게 다입니다. 그것은 인터넷에서 본 스포츠카나 명품에 대한 욕망이 아니었다. 오 년의 한국 생활 동안 그가 마주했던 수많은 유혹들을 넘어 마침내 도달한 가장 순수한 목표였다. 그에게 내 집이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다.
언제든 쫓겨날지 모른다는 불안감 없이 온전히 두 발 뻗고 누울 수 있는 안정의 상징이자 이 낯선 땅에 드디어 뿌리내렸다는 소속감의 증표였다. 수많은 밤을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지새웠던 그에게 자신과 미래의 가족을 지켜줄 수 있는 견고한 울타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그의 소박하지만 절실한 꿈에 진행자 유미카 유튜브는 깊은 공감을 표했다. 그거는 최고의 목표인데요. 대한민국에도 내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못 갖고 있는 사람보다 많아요. 이 짧은 위로는 그의 꿈이 단지 한 탈북민의 특수한 소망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함께 꾸는 보편적인 꿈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다. 자동 리프트에 놀라고 텅 빈 버스에 의문을 품고 첫 월급에 눈물을 흘리고 인터넷 세상에 방황하던 한 남자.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는 수많은 혼란을 거쳐 자신만의 행복과 자유의 정의를 찾아냈다. 그것은 바로 정직하게 땀 흘려 일하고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안정된 보금자리를 꿈꿀 수 있는 권리였다. 김성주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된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따뜻한 밥 한 끼, 매끄러운 도로, 자유로운 인터넷 클릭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염원이자 사치였다는 사실을. 어쩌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가졌기에 진정한 행복과 자유의 의미를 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묻고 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이며 당신의 행복은 어디에 있느냐고.